오 초 남았습니다. 전투를 준비하세요. 출전!
피한다고 문제가 해결되진 않는다. 사람도 검처럼 연마하지 않으면 무뎌지고 말지. 이 힘이라면 누구든 베어버릴 수 있겠어.
망설이지 마라! 퍼스트 블러드!
과정은 필요 없다. 결과만 중요할 뿐.
하!
적이 사망했습니다.
시시한 임무는 아니었으면 좋겠군. 살아있다는 것이야말로 무엇보다 중요한
망설이지 마라!
적이 사망했습니다. 아군이 사망했습니다. 적이 사망했습니다.
간다. 뒤로 돌아간다.
워리어.
피한다고 문제가 해결되진 않는다.
암살.
마라크레이더스가 처치되었습니다.
사람도 검처럼 연마하지 않으면 무뎌지고 말지. 과정은 필요 없다. 결과만 중요할 뿐.
뒤로 돌아간다.
이 힘이라면 누구든 베어버릴 수 있겠어.
암살.
슬레이어.
지옥으로 떨어져라. 타격 범위 확대. 뒤로 돌아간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간다.
더블 슬레이.
살아있다는 것이야말로 무엇보다 중요한 법. 시시한 임무는 아니었으면 좋겠군. 이 힘이라면 누구든 베어버릴 수 있겠어. 사람도
암살. 간다.
워리어.
정의를 위해
연속 킬 저지. 적이 사망했습니다.
여기까지.
연속 킬 저지.
내 사전에 실패란 없다.
아군이 사망했습니다.
간다. 뒤로 돌아간다.
피한다고 문제가 해결되진 않는다. 과정은 필요 없다. 결과만 중요하다.
마인 크레이더스가 처치되었습니다.
적군 방어탑을 파괴했습니다.
시시한 임무는 아니었으면 좋겠군.
아군이 사망했습니다. 적이 사망했습니다.
어둠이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 워리어. 적군 방어탑을 파괴했습니다. 적 더블 슬레이.
내 사전에 실패란 없다. 사람도 검처럼 연마하지 않으면 무뎌지고 말지.
아군이 사망했습니다.
이 힘이라면 누구든 베어버릴 수 있겠어.
뒤로 돌아간다.
적이 사망했습니다.
움직여보시죠. 피한다고 문제가 해결되진 않는다.
꼼짝 적군 방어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이 사망했습니다.
망설이지 마라! 뒤로 돌아간다.
과정은 필요. 결과만 중요해.
마르크리더스가 처치되었습니다. 적 블러드레이드! 적 더블 슬레이. 적 트리플 슬레이. 아군 방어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내 사전에 실패란 없다.
적 레전드!
시시한 임무.
아군 방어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이 힘이라면 누구든 베어버릴 수 있겠어.
적이 사망했습니다. 아군 방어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사람도 검처럼 연마하지 않으면 무뎌지고 말지. 살아있다는 것이야말로 무엇보다 중요한 법.
움직여 보시죠.
도망갈 곳은 없어.
적이 사망했습니다.
화살 맛이 어떻지?
적이 사망했습니다. 더블 슬레이.
움직여 보시죠.
마린 크레이더스가 처치되었습니다.
피한다고 문제가 해결되진 않는다.
적군 방어탑을 파괴했습니다.
내 화살을 보아라. 뒤로 돌아간 내게서 떨어져.
연속 킬 저지.
여기까지.
사망했습니다. 적 더블 슬레이.
기지를 방어하라. 기지를 방어하라.
아군 방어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연속 킬 저지.
내 사전에 실패란 없다.
아군이 사망했습니다. 적 워리어. 아군 방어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암살.
적을 처치했습니다.
도망갈 곳은 없어. 이곳이 너의 무덤이다. 간다.
시시한 임무는 아니었으면 좋겠군.
암살. 간다. 이 힘이라면 누구든 베어버릴 수 있겠어.
드래곤을 신경 써라.
절 두고 어딜 가?
아군이 사망했습니다.
망설이지 마라!
마린 크레이더스가 처치되었습니다.
야! 암살으로 떨어져라!
적이 사망했습니다.
베레스를 지원하라.
적군 방어탑을 파괴했습니다.
피한다고 문제가 해결되진 않는다.
아군이 사망했습니다.
이 힘이라면 누구든 베어버릴 수 있겠어.
적군 방어탑을 파괴했습니다. 방어탑을 계속 엄호하라. 다크 슬레이어를 신경 써라.
시시한 임무는 아니었으면 좋겠군.
다크 슬레이어를 신경 써라.
뒤로 돌아간다. 내 화살을 보아라. 크리나를
추격하라.
과정은 필요 없. 결과만 중요.
처치되었습니다.
제대로 시작해볼까?
아군 방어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드래곤이 소환되었습니다.
크리나를
보라, 적군을 공격하라.
마리온 크레이더스가 심연에 빠졌습니다.
암살. 이 힘이라면 누구든 베어버릴 수 있겠어.
지원을 요청한다.
적 워리어.
흠. 사랑. 헤이?
적 슬레이어.
기지를 방어하라.
암살.
적 로드레이.
나의 기지를 방어하라. 기지를 방어하라. 기지를 방어하라.
크릭시를 추격하라.
기지를 방어하라.
아군 방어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사정거리를 높여라.
기지를 방어하라.
아군 방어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어둠이
적을 처치했습니다. 사망했습니다.
과정은 필요 없다. 결과 암살.
적이 사망했습니다.
침착해. 우리는 이길 수 있다.
적군 방어탑을 공격하라. 다크슬레이어 라인의 병사를 제거하라. 적군 방어탑을 공격. 다크슬레이어 라인의 병사를 제거하라.
살아있다는 것이야말로 무엇보다 중요한 법.
뒤로 돌아간다.
적이 사망했습니다.
내 화살을 보아라.
연속 킬 저지.
암살.
사정거리를 높여라.
꼼짝 못하겠죠? 헤이!
사람도 검처럼 연마하지.
적군 방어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이 사망했습니다.